평생 한 번일 수도 있는 소중한 나의 집. 혼자 집짓기 막막하여 누군가 도와주었으면 하지만 마땅한 방법을 찾기가 곤란하셨죠? 나눔 건설 사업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이 모든 것을 심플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건축주는 온 오프라인을 통해 실시간 영상과 사진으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토지 매입과 건축사와 시공자 선정, 계약관리, 공사 공정에 대한 관리는 물론 단계별 공사비를 예측하고 공사 진행 상황을 스피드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을 짓기 위한 계획부터 설계, 감리, 시공, 유지보수, 임대 관리까지 회원사, 건설 전문가의 자문으로 함께합니다. 건축주를 대신하여 스마트하고 안전한 시스템으로 고객 맞춤형으로 서비스합니다. 단독주택, 공동주택, 상가건물, 공용건물 등의 신축, 증축, 리모델링, 유지관리를 나눔 건설사업관리 시스템으로 누구나 쉽게 건축할 수 있습니다. 나눔 건설사업관리.